안녕하세요. 하우스투데이 이연숙 팀장입니다. 오늘은 용인 기흥구 청덕동의 복층빌라 분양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 개동에 8세대 단지 형성되어 있고 기준층과 테라스, 복층 구조 다양하게 있는데 오늘 저희는 숲세권 전망 좋고 또 넓은 복층 테라스가 있는 복층 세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교통은 죽전역 동백 자차 10분 거리에 있고요. 또 버스 정류장 도보 5분 거리에 있고 또 어정역은 자차 5분 거리에 있습니다. 또 마트, 병원, 각종 편의시설 도보 5분 거리에 있고 또 초등학교와 중학교, 고등학교 다 도보 가능한 위치에 있습니다. 복층 테라스가 넓은 복층 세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엘리베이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들어가는 현관 입구입니다. 바닥은 밝은 톤의 폴리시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우측으로 신발장 3칸 되어 있고 좌측에 일괄소등 되어 있습니다. 또 좌측에는 화이트 칼라 템바보드로 되어 있어서 들어가는 입구가 좀 더 화사한 느낌이 있습니다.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요. 중문 열고 안쪽으로 보시면은 작은 방 2개와 공용욕실 공간이 있고 우측으로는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요. 또 주방 공간이 있습니다. 주방 공간이 아일랜드 식탁이 넓게 짜여져 있어서 공간이 넓게 공간이 잘 되어 있고요. 또 이제 거실 부분입니다. 거실부터 안내 드릴게요. 거실의 천정과 벽면에는 화이트 칼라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고 또 거실 좌측으로는 화이트 칼라 템바보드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거실도 어떤 가구로 갖다 놔도 잘 어울리게 화사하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밝은 톤의 강마루 시공되어 있고요. 또 거실에서 정면으로 바라보이는 창은 남서향 창입니다. 그래서 집 안에서 채광이 좋고 또 거실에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창호는 KCC 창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 복층은 이쪽 라인으로 좌측으로 보시면 앞에 숲세권 전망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쪽 방향으로 소파를 놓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실과 주방이 일체형으로 공간이 넓게 된 복층 세대입니다. 주방에는 식탁 등이 예쁘게 되어 있네요. 식탁 등 밑으로 아일랜드 식탁이 짜져 있어요. 그래서 예쁜 의자만 놓고 사용하셔도 되고요. 또 식탁을 꼭 배치를 하셔야 된다고 하면 이제 이쪽 공간에 식탁을 놓으셔도 될 만큼 공간이 있습니다. 좌측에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 놓을 수 있게끔 박스가 짜져 있고, 바로 위에 또 주방에서만 사용하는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이 생각보다 공간 넓습니다. 또 상부장과 하부장이 화이트 컬러로 되어 있어서 주방이 화사하면서 넓게 되어 있습니다. 사각스퀘어 싱크볼 되어 있고요. 바로 위에 주방장 되어 있습니다. 또 가스레인지 3구 설치가 되어 있고요. 또 바로 위에 후드 설치되어 있습니다. 요즘에는 인덕션을 많이 사용하셔서 이제 인덕션으로 사용하시는 분은 인덕션으로 교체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광파 오븐렌지와 밥통 놓을 수 있는 공간 되어 있고요. 또 다용도실 공간입니다. 다용도실 공간에 세탁기와 건조기 넣을 수 있게끔 공간 여유가 있고, 또 보일러는 라비엔 1등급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 바로 우측으로 보면은 안방 공간이 있고요. 안방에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에 드레스룸 공간이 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측에 보시면은 파우더룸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장이 짜여져 있어서 예쁜 의자만 놓고 사용하시면 좋고요. 좌측으로는 시스템 장을 짜셔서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기존에 사용하셨던 붙박이장을 갖고 오셔서 배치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안방 욕실 공간이고요. 이렇게 위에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 수전 되어 있고요. 그리고 세면대와 변기, 수납장과 거울 되어 있습니다. 또 좌측으로는 실외기 놓는 공간이 있습니다. 에어컨 실외기 놓는 공간 되어 있고, 안방에서 사용할 수 있는 드레스룸 공간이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들어오는 입구에 나란히 작은 방 두 개가 있습니다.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이 방에도 남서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아이들 방이나 서재처럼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이쪽에도 남서향이고요. 첫 번째 작은 방과 두 번째 작은 방 사이즈가 동일한 것 같습니다. 들어오는 입구 쪽 우측이 공용 욕실 공간이 있고요. 공용 욕실에 이렇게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션 되어 있고 세면대와 변기, 수납장과 거울 되어 있습니다. 욕조는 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욕조가 꼭 필요하신 분들은 이쪽에 좀 작은 사이즈 욕조를 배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부분이 있고요. 계단 밑에 이렇게 작은 창고처럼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이쪽 공간에 청소기 같은 거 놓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계단 올라가는 공간의 나무는 멀바우 소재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복층에 올라왔을 때는 멀티룸 공간이 있습니다. 오늘 안내해드린 복층은 실내 공간이 넓지는 않고 이렇게 멀티룸 공간으로 방 하나 정도 사이즈 나오는 이 공간이 있고 밖으로 나가는 테라스 공간이 좀 넓습니다. 그래서 테라스를 선호하시는 분들, 옥상에 테라스가 넓은 거를 선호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조명 설치되어 있고 수도 설치도 되어 있습니다. 또 바닥은 다 방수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테라스가 상당히 넓습니다. 이렇게 디귿자 동선으로 테라스가 넓게 되어 있고요. 또 주변의 동네가 타운하우스와 전원주택, 단독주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동네가 다 숲세권, 전망도 좋고 다 더 도보권으로 이용할 수 있는 용인 기흥구 청덕동의 복층세대 안내드렸습니다. 오늘 안내드린 현장 자세한 문의 유선상으로 전화 주시고요. 또 방문 계획 있으신 분들은 하루 이틀 전에 미리 전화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